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나래티비입니다. 오늘은 지금 신사동에 제가 아는 지인이 가방 브랜드인 새들러를 하는데, 지금 제가 오늘 메고 있는 이 가방도 새들러라는 가방이에요. 가방만 하시던 분이 이제 카페까지 운영을 하고 이렇게 하신답니다. 그래가지고 그 카페에 또 베이커리들이 굉장히 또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한번 쓱 또 먹어보고, 신메뉴가 얼마 전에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걸 또 먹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죽공예도 한번 배워보고 싶어서 오늘 날을 잡고서 오빠네로 놀러가서 새들러 선생님에게 들어보는 가죽 클래스 한번 제가 듣고서 여기 저희 나래티비 브이로그로 한번 같이 찍어볼게요. 이따 만나요. 새들러, 새들러 쇼룸과 같이 되어 있는 카페입니다. 내려가는 길이 너무 예쁘죠? 약간 포토존들을 노렸어요, 사장님이. 어, 어 깜짝이야. 얘 뭐야? 야, 들어가! 여기 새들러 카페입니다. 저렇게 가방들 준비되어 있고요. 언니, 인사해줘요. <laughs> 인사해주세요. 새들러 하우스의 오른팔이십니다. 이따 찍어야겠다. 이모야! 이모야! 이모야, 너무 착해. 이 새끼, 이 새끼는 너무 착해요. 이모증은 너무 착해요. 이제 카페에 왔으니까 먹기를 해야지. 이게 바로 제가 진짜 먹고 싶었던 신메뉴? 파블로바 뜻이 뭐예요?
머랭 케이크.
머랭 케이크 흰자로 만든 거.
네. 흰자로 만들어서 좀 속에 부담이 좀 덜 되는? 덜 되는?
오, 다이어트네, 다이어트.
어, 이거는 발레리나들이 먹었던 디저트라고.
<laughs> 아, 진짜요?
네.
진짜로? 그럼 저는 이거 하나랑 딸기 들어간 거.
네. 생크림 좋아하시니까 생크림 들어간 걸로 해드릴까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 주문을 받고 계신 분은 새들러의 사장님이십니다.
아이고.
왜 쿠폰, 쿠폰이 진짜 좀기지 않아요?
직접 이런 식으로
새들러가 가죽으로 유명하잖아요. 쿠폰 스탬프도 가죽이에요. 대박이죠? 쩔어. 스탬프를 찍겠습니다. 아유. 오! 와! 요! 이렇게 열 장을 모으면은 음료 하나가 공짜. 게이드. 그래서 이렇게 코스터라고 컵받침인데 음료를 시키면은 모든 분들에게 자기 이니셜을 새길 수 있는 거야. 원하는 색깔 문구 이렇게 해서 문구가 네 개까지 가능하대요. 나 하나 해야지. 네 가지 글자, 특수문자 불가능, 두 가지 컬러, 골드, 실버, 메인. 나 뭐 할까? 아! 나래티비. 핑크.
실버. 이렇게 붙여놓으면 돼요. 그러면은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저번에 왔을 때는 없었는데 이제 만 원만 내면 이렇게 luggage tag을 할 수 있대요. 캐리어나 가방 같은 거에 다는 거지. 엄청 귀여울 것 같아. 제가 카드 지갑을 만들기로 했었잖아요. 근데 그것보다 이렇게 이 luggage tag를 한번 만드는 거 정말 간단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메뉴 나왔습니다! 대박! 여기 새들러 카페를 보여주면 약간 손님이 너무 많아서 못 보여드렸는데 문을 열면 이렇게 이 가운데 정원처럼 되어 있어요. 갈대로. 봄 되면 또 여기를 디스플레이를 바꾸실 거래. 거울 포토존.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가방들이랑 쓰시는 가죽들. 후츠! 저기서 이제 주문을 하는 거죠. 일단 이제 저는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와우. 우와, 쫀득쫀득한 느낌이야. 과일이랑 같이. 음. 쫀득쫀득해. 근데 그 떡 같은 게 아니라 눈에 띄네, 눈에 띄네 겉에 거 맛. 뭔지 알죠? 약간 쫀득쫀득한데 카라멜 같고 약간 과자 같은 거. 근데 안에는 엄청 촉촉해. 시폰빵 같은 느낌? 음. 어, 야. 이 새끼 먹었어. 이모증은 너무 착해요. 야, 맛있냐? 야, 이 새끼 먹었어. 내 라떼. 내 라떼. 뭔가 소리에서 느껴지죠? 약간 바삭바삭한 것 같은 느낌이. 미쳤다. 저는 이제 요번에 luggage tag이 새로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번 간단해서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오늘 저의 가죽 공방을 도와주실 분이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새들러 서울에서 일하고 있는 배장환 마스터라고 합니다.
어, 마스터님, 어, 감, 마스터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제가.
아, 저 올해 이제 서른 살.
아, 그래요? 저보다 오빠시네요?
아, 예, 그런 거 상관없어요.
아, 그럼 상관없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스터님에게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근데 제가 분명히 아까 봤을 때 패딩 조끼 입고 있었거든요.
네. 아, 예.
누가 봐도 좀 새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예. 저희는 일상을 보여드리는 거라서.
일단 아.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던 코스터를 만들 건데 제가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네, 제가 어, 말씀드리는 대로만 따라하시면은 척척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오호.
자, 일단 저희가 코스터에 쓸 가죽입니다.
우와!
네.
우와, 이거 그거 같아요. 스타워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네, 무섭지 않고, 예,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와, 이건 무슨 가죽이에요?
네, 베지터블 가죽이라고 이제 정말 소의 그냥 기본적인 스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소가죽이에요? 아, 베지터블 가죽이 소가죽이에요?
아, 그럼요. 저희가 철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로 네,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은 바로 코스터가 띵 하고 나와요.
아, 저 이거 알아요.
약간 욕심이 있으신 것 같은데.
아, 예, 예.
코스터가 띵하고 나오신대요. 네, 네네.
해보실까요?
제가 해요?
네, 직접 해보세요.
오, 좋아요.
그래서 이 기계를 가지고 와서
이거 얼마예요? 삼백? 육백? 육백?
네, 어쨌든 그래서 지금 원하시는
별거 아니야.
어.
위치에 가져다 댄 다음에 이 여기 요, 요 버튼이 숨어져 있거든요.
네. 네.
네, 한번 누르시면 네,
네, 눌러요? 어, 깜짝이야! 어! <laughs> 어, 된 거예요?
이제 열어보시면
우와, 대박!
네, 띵 하고 나왔죠? 네,
아, 예. 오, 이러면 끝이에요?
네,
엄청 간단한데요? 밑에 잘라야겠다. 실밥 나왔어. 오, 엄청 쉽네요? 이제 이런 끈을 할 거예요. 이런 끈. 맞죠?
네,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뭐 떨어졌는데요?
네, 제가 줄게요. luggage tag에 들어가는 이제 택 고리를 한 번에 찍어낼 수 있는 틀이고요.
오.
이거는 종이를 까는 이유가 깔끔하게 한 번에 찍히기 위해서
아, 뭐가 많아서 선이 가죽 위에다가 여기서?
네, 가죽 위에다 깔아주시고
어, 자 엔지.
네.
가죽 밑에다 깔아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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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깜짝이야.
저 마스터님 계세요, 지금.
어, 죄송합니다. 예, 마스터, 예.
사칭, 사칭이신데 지금?
어, 죄송합니다. 예. 밑에 종이를 깔아주셔야 됩니다. 예.
네. 근데 이거는 넘잖아요, 지금.
눌러주는 틀이 넘기 때문에 안 찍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반 찍어주시면 똑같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네, 이제 이동하셔가지고 여기서 네, 됐습니다.
또, 또 눌러요? 와, 완전 쉽네요.
한번 열어보세요.
잘 됐을까요?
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됐어요? 오, 깔끔하진 않은데요?
어, 예, 요거는 제가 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이분 마스터가 마스터인지 아닌지 상당히 의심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 다른 데는 그래도 좀 매끈, 매끈해요. 이제 뭐 해야 돼요, 이거?
뭐,
얘 먼저 찍는 거예요? 어, 얘는 얼마예요?
네, 천삼이고요.
아유, 사백만 원.
네, 끝났어요.
가장 비싼 기계가 뭐야, 오빠? 가장 비...
제일 비싼 거 이, 이, 재봉틀 재봉틀.
재봉틀?
아, 저거 사천만 원이잖아요.
천. 아, 맞다.
저거 만약에 직원이 실수로 고장냈어, 조금.
고장나면은 사장님이 하루 종일 고치십니다. <laughs>
아, 진짜?
네, 세 달치 월급을 못 받고요.
<laughs>
그래서 일단 준비해주신 이니셜을 토대로 제가 불받기에 세팅을 해놨어요. 이거 맨손으로 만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아, 그래요?
예. 백팔십 도가 넘는 온도기 때문에 닿으면은 그냥 바로, 예.
오.
직접 찍어주신 거는 나중에 하시고, 예.
네네, 제가 할게요.
<laughs> 한번 연습을, 네.
네네.
혹시 삑사리가 날 수도 있으니까, 예, 혹시 연습을, 네.
네. 내 거엔 픽사이 나면 안 돼.
그래서 여기다가 틀에 딱 맞춰서 놓으시고, 원하시는 컬러가 뭐였죠?
눌, 어. 핑크 실버.
네, 핑크 실버였죠?
아, 핑크 골드 할까?
핑크, 그, 빨리 정해주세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핑크 불박지를 그 위에다 이렇게 깝니다.
이거. 어. 어, 네.
네. 그리고 여기 보이는 핸들, 이 핸들로 한 이 초간 눌러주시면 십오 킬로그램의 압력으로, 네, 한 이 초간 눌러주시면, 네.
응. 얼마나 세게요? 십오 킬로그램? 아, 껌이네요. 네. 어, 어, 그 재밌는 일을 하셨네요, 여태까지.
어, 네, 전혀, 예, 재밌죠.
힘든 건 줄 알았는데.
네. 약 십오 킬로그램의 압력으로 이 초간.
어, 깜짝이야, 씨.
일, 이, 네, 빼주세요.
과연!
아, 좀 더 힘이 필요했어요. 그러면 지금 그 상태 그대로 다시 올리시고 조금 더 세게 눌러주세요. 그쵸? 한 번 더 세게.
아, 뭐야.
<laughs> 제가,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될까요?
어,
그래서 이 위에다가 이제 실버를 덮으면은 또 커버가 돼요.
저 실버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있어요.
응.
그래서 실버를 그 위에다 찍는 게 아니고 살짝 사선으로 해서,
아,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 그라데이션이 뭐야, 그 그림자 느낌.
네, 그림자 느낌으로.
아, 이건 한 방에 잘 찍어야겠네요.
네, 네, 그대로 그냥 찍어주세요.
맞아요?
조금만 더 세게 해주세요. 네, 됐습니다.
오, 오, 어, 너무 잘 나왔어요. 너무 잘 나왔어. 너무 잘 나왔어요.
완전 잘 됐죠?
어, 너무 잘 나왔어.
네.
너무 예쁘다. 온 힘을 다해서.
네.
똥 쌀 때까지. 똥 나올 힘을 다해서. 너무 예쁜데요?
조심하세요.
어, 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바로 해봐도 돼요?
네.
이거는 이제 제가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한 거고요. 이제 도와주지 마세요. 제가 할게요.
네.
온 힘을 다해서 찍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따라따라따. 어머! 조금 모자라.
아, 조금 모자랐어요. 조금 압력이 조금 모자랐어요.
다시 하면 되죠, 그쵸?
네, 그 위에다가 한번 다시 찍어주시면.
압력이 여기서 조금 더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아, 네.
와, 너무 잘 나왔다, 너무 잘 나왔다, 너무 잘, 너무 잘 나왔다, 너무 잘 나왔다, 너무 잘 나왔다.
오, 너무 잘 나왔어요. 너무 잘 나왔어요.
마스터님보다 잘 나왔어요.
네. 아,
마스터님보다 잘 나왔어요.
저, 예, 가지고 있습니다.
와, 진짜 잘 나왔다. 인정인데? 어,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골드예요? 로즈 골드?
아, 그거는 로즈 골드 컬러.
이거 로즈 골드 있다고 안 말했잖아요.
어, 이거는 그 잘 안 찍히기 때문에, 네, 잘 안 찍히기 때문에, 어, 한번, 네.
아, 로즈 골드 안 찍혀요? 근데 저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오늘부로 이제 로즈 컬러 컬러가, 로즈 컬러가 탄생합니다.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이렇게 잡아야 돼요?
네, 됐습니다. 아,
시작. 잣됐다.
그죠? 잘 안 나오죠? 근데 이 위에다가 다시 한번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직접.
와, 근데 컬러 자체는 기깔 나는데?
네. 컬러 자체는 진짜 이쁘거든요.
꼭 그렇게 맞춰야 돼요, 자세를?
<laughs>
하나, 둘. 똥 쌀 때까지. 똥 나올 힘을 다해서. 아, 어떡해.
이제 제가 해서 <laughs> 해드릴게요.
제발, 제발. 오! 잘 나왔다, 그쵸?
네, 지금은 잘 나왔어요. 네.
로즈 골드 잘 나오는데? 너무 예쁜데, 이 컬러? 어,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어, 내, 온, 너무, 너무 내 심, 내 심장을 폭격했어. <laughs> 여러분, 새들러 하우스에 놀러오세요. 커피만 마셔도 이렇게 코스터가 공짜. 좋네.
네, 이제 저희가 해야 될 것은 끈을 넣을 수 있는 구멍을 만들어줘야 돼요.
응. 응. 응.
그래서 이 구멍에다가 직접, 네, 그렇죠.
아까 그 쿠폰 만든 것처럼?
타공 펀치로 직접 망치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쉽죠? 알겠습니다.
끼워서, 네, 왼손으로 다 받쳐주시, 어, 예, 설명 부탁드리고, 네. <laughs> 힘내세요.
와, 가죽이 이렇게 튼튼해요. 우와, 오, 깨끔.
아, 구멍이 깔끔하게 뚫렸죠. 네.
이제 다음 것도?
네, 한번 세 개 다 뚫어보는 연습을.
어, 아, 뒤에 종이까지 뚫리네. 깔끔하게 뚫리면?
그렇죠. 그렇죠.
오.
누르고 있을게요.
와.
그러면 이 구멍에 아까 준비한 luggage tag, 이 택을 꼽아 주실 건데요.
와, 예쁘다. 어. 일로 오세요.
이거를 이제 꼽아 주실 건데, 잠시만요.
음.
근데 이, 이, 이쪽 이쪽 보이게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어디요? 이, 이쪽 보이게?
네, 뒤에. 네.
상관은 없어요. 몰라서 지금 설명 듣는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마스터님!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지금 설명 잠시만요 하더니 잠시만요 하더니 설명을 듣고 계세요.
아, 예, 예. 아, 예. 알았어, 알았어. 원래 알고 있었어요.
마스터라면서요.
아니, 알고 있었어요.
언니, 언니한테 배우면 안 돼요? 굳이 왜 이중으로 원래 사람 말을 전해 들으면은 이게 좀 오류가 생기거든요.
저는 수줍음이 너무 많아서.
저 근데 설명 안 들어도 알 수 있어. 그냥 여기 껴서 하면 되는 거잖아요. 뭘 배우고 온 거예요?
두 군데가 꽂아져야 하기 때문에.
이게 네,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아, 그분한테 듣고 싶지 않아요.
네. 그래서
<laughs> 그쪽, 그쪽한테 듣고 싶지 않아요.
<laughs> 제가 해드려도 될까요?
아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이거예요? 어, 아, 쏙 홈이 있구나.
네.
반대다, 그치?
그래서 아니요, 내려주세요.
이거 맞아.
이거를 내리시면
어, 엄청 귀엽다. 가방 바로 되면 될 것 같아. 이거 완성인 거죠? 그래서 가방에 쏙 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가방 가져오신 거 한번 달아보세요.
네, 맞아요. 내 가방.
네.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딱 캐리어에 좋겠다. 나 여행 그래도 나름 가는데, 어, 캐리어에 너무 좋겠는데요?
그죠? 네.
캐리어용이에요.
아, 진짜? 어, 너무 귀엽다. 어, 나래티비 택 만들었어요. 오늘의 나래티비와 새들러의 콜라보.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이런 코스터 체험 정말 끝났고요. 만약에 반응이 좋다면, 그리고 새들러에서 허락을 한다면 다음에는 아마 카드 지갑 같은 거를 하지 않을까. 아, 맞다!
예.
그거 선물이 있다지 않았나요?
어!
무슨 선물? 제 선, 제 선물인가요?
아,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아니에요?
잠시만요. 이럴 때 나오는 말이 낄끼빠빠 아닌가요? 선물이 그, 그거를 댓글에서 세 명, 세 명 괜찮아요?
뭐죠?
다섯 명이 아.
새들러 미쳤다. 클라스. 제가 원래 얘기했던 게 카드 지갑을 이렇게 세 분한테 드리기로 했는데 지금 옆에서 지금 아까 그 말씀하셨던 오프닝 때 있었던 오른팔과 왼팔을, 왼팔을 담당하시는 분이 다섯 개도 거뜬하다고. 그래서 지금 돌아온 나래티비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 댓글과 좋아요를 누르고 그리고 이메일로 누르면서 자기의 새들러 <laughs> 카드 지갑 갖고 싶다.
구독과 좋아요!
아니 새들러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해서 카드 지갑 다섯 분에게 쏘겠습니다.
쏘겠습니다.
예!